즐기는 걸 더 좋아.
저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아주 좋은 종교를 만들기로 노력을. 사이비 종교다. 아, 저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안전한 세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아니. 아, 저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어 뭐였지? 독립군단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전쟁 일으킬 거잖아, 일진아. 어! 저가 토, 저가 대통령이 된다 라우. 그럼 라우 통일을 할 수 있게 하겠 라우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국회의원 선거 할부지 드디어 국회의원이 대선 라우. 아주 좋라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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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 뭐야? 오, 이거 뭐예요? 몰라. 어! 내 이름은 김정. 그건 안 되는 사실이. 김정 김정은을 암살할 거야. 암살했다. 아, 아. 오!